다들 yes 할 때까지 궁금한 건 다 파헤친다. MC 썰의 부캐 예썰입니다. 오늘은요, 글로벌 사이버대학교에서 새로운 뉴페이스가 떴습니다. 신입 교수님, 우리 뇌 기반 감정 코칭학과 고건영 교수님을 만나보겠습니다. 교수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뇌기반 감정코칭학과 고건영입니다.
네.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에 와보니까 좀 어떠세요?
일단 사이버데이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학생들이 서로 소통하고 특히 저희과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20대부터 60대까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네. 폭이 넓네요.
네. 그런데 임원진들을 중심으로 굉장히 소통하면서 공부에 대한 열의를 많이 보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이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이름이 굉장히 특이해요.
저희 과 이름이 좀 독특하죠.
네.
이제 뇌기반 감정 코칭 학과인데요.
네. 네.
저희 과를 좀 소개를 해드리면 저희 과는 이제 뇌과학과 심리학을 접목을 하고 그리고 신체를 훈련하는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심리를 코칭하는 전문가를 만드는 과거든요.
네. 네.
마음은 결국 뇌하고 바로 연결되어 있다고 우리 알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특히 뇌는 이제 이성의 뇌와 그리고 감정의 뇌와 생명의 뇌로 보통 구분을 하거든요.
네.
특히 감정의 뇌 같은 경우는 이성의 뇌와 생명의 뇌를 매개하는 역할을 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삶 속에서 일어나는 많은 갈등들은 사실은 감정을 조절하지 못해서 많이 일어나거든요.
실수하고, 네.
그래서 논리는 멀고 감정은 가깝다.
아, 명언입니다.
<laughs> 그런데 특히 이제 지식이 적고 시간이 없을 때 판단을 할 때는 대부분 감정을 통해서 판단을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내 감정을 이해하고 조절할 수 있고 또 주변 사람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조절할 수 있다면 공감과 소통을 원하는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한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과는 이러한 심리학이나 뇌과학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실질적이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어떤 분들이 공부를 하면 좀 좋을까요? 어떤 학생들이?
내 마음을 알고 싶고 가족들의 마음을 알고 싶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 싶다면 누구든 괜찮습니다. 특히 요즘은 서점이나 이런 데 가보면 심리학 관련 서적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맞아요.
자기개발 서적도 굉장히 많고요.
네.
그리고 방송도 보면 심리상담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상담 현장에서 사람들을 만나보면 근데 하소연하는 게 있어요.
어떤 거죠?
많이 아는데 적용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아는 건 많은데 이렇게 뭐 할 수가 없다. 뭔가.
예. 그래서 이러한 심리 법칙이나 뇌과학이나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공부하고 이거를 실생활에서 좀 실용적으로 재미있게 활용할 수 있는 법을 배울 수 있는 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MBTI가 많이 유행을 하고 있어요.
네네.
외향, 내향, 감각, 직관, 뭐 이렇게 사람들이 16개 서로 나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예. 근데 이게 진짜 소름 돋는 게 굉장히 정확도가 높거든요.
네.
예. 이 테스트가 진짜 과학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우리가 이해하려면 MBTI가 만들어진 역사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네. 역사가 있어요? 네.
MBTI를 만든 사람들은 이제 브릭스와 마이어스라는 모녀지간이에요. 근데 처음 시작은 이 브릭스라는 어머니가 사위를 맞이했는데 사위가 가족들의 성격하고 너무 다른 거예요.
오. 네. 아,
그래서 왜 저 사위는 우리 가족들하고 이렇게 성격이 다를까?
그죠.
그거에 대해서 고민하기 시작하고 이해하고 싶었던 거죠. 근데 그때 마침 그 분석심리학자인 융이 심리유형이라는 책을 발간을 했고 그게 미국에서 번역이 돼요.
네.
그런데 이게 성격 유형하고 연결이 된 거죠.
어.
그러면서 추리소설가였던 딸하고 머리를 맞대고 만든 게 16가지 심리 유형으로 구별해서 만든 게 MBTI 검사예요.
아.
그래서 사실은 MBTI 검사가 실질적으로 유용한 검사긴 해요.
어.
저도 상담 현장에서 진로 상담이나 아니면 자기 이해를 높이는데 이 검사를 활용하거든요.
어.
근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뭐냐면 이게 내가 체크하는 자기보고식 검사라는 거예요.
네. 내가 체크하는?
그렇죠. 내가 스스로 질문에 대해서 내가 체크하는.
음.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성격은 의식적인 면이 있고 무의식적인 면이 있거든요.
네. 그쵸.
다른 얘기로 하면 내가 이해하고 있는, 내가 인식하고 있는 드러난 성격의 면을 보여주고 있다는 뜻이에요.
아.
근데 성격은 보통 무의식이 훨씬 크다고 하거든요.
무의식에서 나온 성격이?
네, 그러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부분이 훨씬 크다고 되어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도움이 되지만 이게 모든 것은 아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 하면 이게 지금 현재의 나를 반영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저도 이제 MBTI 공부를 하면서 이제 6개월이나 1년에 한 번씩 꾸준히 해봤거든요.
네. 네네네. 아, 꾸준하게.
근데 유형이 달라지는 거예요.
달라진다고요?
네.
저는 한 번 딱 나오면 그게 끝인 줄 알았는데.
네. 달라지고 점수 차가 있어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외향이냐 내향이냐 이 점수가 나오는데 이 점수 차이의 폭도 줄어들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궁금해진 거예요. 그래서 알아봤더니 사람이 여러 가지 경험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서 성숙해지고 성격이 통합되면 그렇게 변해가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어렸을 때 딱 태어났을 때 가지고 있는 성향과 DNA 이 기질이 있지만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자라는 환경에 따라서 성격이 또 바뀔 수도 있다.
네. 네, 네. 네, 네. 그럼요.
근데 그게 맞는 말이네요, 그러면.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검사를 하면서 자기를 이해하되, 내가 경험을 하고 변화시키면서 바뀌어갈 수 있다라는 거를 이해하고 있으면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검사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충분히 바뀔 수도 있다. 검사 결과가 나왔을 때 나는 무조건 이런 성격이니까 끝이야, 이게 아니라 충분히 환경과 여러 가지를 통해서 변화할 수 있다라는 걸 믿고 있어라.
네. 네, 네.
아, 그럼 어떤 분들이 공부를 하면 좀 도움이 될까요?
이제 100세 시대라고 하는데요. 심리 코칭 전문가 그리고 감정 코칭 전문가의 영역은 점점 넓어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 과도 졸업을 하면 상담 심리 학사를 취득하게 되는데요. 정말 미래를 준비하고 싶은 분, 그리고 나와 가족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과 공감하고 소통하고 싶은 분이라면 누구든지 저희 과에 오시면 됩니다.
네, 진짜 마지막으로 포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과에 입학하는 모든 분들과 저는 사이버 대학의 한계를 넘어서 같이 소통하면서 함께 공부하는 과를 만들어 나가고 싶어요.
네. 네.
특히나 지금은 굉장히 어려운 시대니까, 마음이 힘든 분들도 많고, 그러면 나와 내 가족과 내 직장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소통하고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심리 코칭 전문가, 그런 공부를 함께 하는, 함께 성장하는 그런 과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네.
뇌기반 감정 코칭학과로 오세요.
오세요. <laughs> 빨리 빨리 오세요. 시간이 없습니다. 마감됩니다, 여러분들. 네, 교수님 오늘 진짜 너무나 편안한 그런 대화 감사드리고요. 진짜 오늘 재밌게 인터뷰를 한 것 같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